예, 예, 고맙습니다. 우리 박광목 의원님도 소개하셨나? 박광목 의원님 소개가 빠지신 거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아, 아 그리고 사진을 꼭 저거, 저거를 넣었어야 되나? 제 주름진 사진을? <laughs> 아, 예, 아, 저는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리 인수위원회, 아, 인수위원회 이제 아, 최종 보고회가 있는 이 자리에 또 우리 같이 이십이 일간 아, 고생을 함께 했던 우리 인수위원님들, 아, 특히 이봉훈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아, 우리 어, 십오 명의 인수위원님들 그리고 또 특별위원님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아, 좀 비좁았던 열악한 아, 장소에서 이십이 일간의 인수위 활동을 하면서 아, 나름 고생들 많이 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오늘 아, 이 자리에서 아, 다시 인수위원회 최종 보고회를 갖는 의미는 또 인수위원님들 한 분 한 분마다 어떤 감회가 어, 새로우시다고 생각합니다. 아, 인수위 활동을 하면서 인수위 구성할 때부터 아, 저는 정치적이지 않, 않은 아, 실무형으로 이제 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습니다. 아, 다만, 다만 우리 아, 지난 칠 회 지방선거에서 어, 저와 함께 경쟁했던 우리 이형직 그 당시 민주당 어, 시연, 시장 후보로 같이 경쟁했던 아, 이형직 우리 위원님을 모시, 모시고 아, 나름대로 지역에서 아, 통합할 수 있는 또 화합할 수 있는 그런 협치의 모습을 보이면서 아, 시작을 한 부분, 아, 그런 것은 아, 상당히 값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런 부분에는 변치 않을 겁니다. 또 인수위 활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부분이 우리 시정에, 시정에 함께하는 그런, 어, 부분을 같이 함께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우리 인수의, 인수위원회에서, 어, 상당히, 어, 감사하고 고맙게도, 어, 비전과, 아, 슬로건을 확정해 주셨습니다. 아, 소통과 신뢰의 시민중심 포천, 아, 또 슬로건으로, 어, 더 큰 포천, 더 큰 행복이라는 슬로건을, 어, 확정해 주신 또 값진 그런 결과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 나름대로 어, 선거 기간 중에 아, 치열하게 이슈가 됐던 전철 칠 호선에 대한 노선 부분, 사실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결론을 도출해 주신, 또 특별히 우리 인수위원회에서도 특위를 구성을 해서 심도 있게 검토를 했었습니다. 아, 결과 어, 국가 사업으로 추진된 부분은 아, 계획대로 추진을 하되 아, 대안노선이 검토되고 있으니만큼 우리 김동연 지사님께서 어, 구상하고 있는, 또 경기도 철도국에서 구상하고 있는 아, 지티엑스 이 노선이 그 대안 노선이 아, 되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 포천시 입장에서는 두 개의 축으로 하는 게 오히려 합리적이고 또 우리 포천시 입장에 봤을 때도 유리하다는 결과를 도출해 주셔서 제가 주저 안 먹고 또 망설임 없이 흔쾌히 결정을 하고 취임사에 담아낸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정치적인 유불리를 따지고 정치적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오로지 우리 포천의 광역교통망, 특히 전철망, 철도망이 구축이 되는데 정말 백년 되게 천년을 바라보면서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에서 합리적인 결과를 도출해 주신 우리 인수위 활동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서 아직 확정되지 않은 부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은 우리 시청의 부시장님 또 국장님, 과장님들의 많은 그 지혜를 받아서 보다 합리적으로 결론을 내려주시고, 또 결론 내려주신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포천시에서는 시급하게 시민들의 어떤 불편을 해소할 수 있는 부분부터, 시급히 할 수 있는 부분부터 처리해 나가는, 속도감 있게 처리해 나가는 그런 그 행정의, 행정의 집행을 주문을 합니다. 아무쪼록 이십이 일간의 열악한 곳에서 활동했던 인수위가 민선 팔 기에 어떤 그 이렇게 지침이 되고 또 어떤 표준적인 행정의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포천시에서 적극 이용하고 활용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최종적으로 결론 도출 때까지 더 고생해 주시고 수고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음은 이봉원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이봉원입니다. 아, 사실 오늘 이게 보고회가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요. 음, 사실 이제 그 백서 내용을 공유하기 위해서 그 시청의 간부 공무원들 모시고 음, 준비를 한 건데 그냥 편안한 자세로 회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분위기가 큰 일이라서 그런지 너무 무겁습니다. 음, 지난 유월 구일 날 그 위원회가 출범을 해가지고 우리 열다섯 분의 그 자문위원, 열다섯 분의 위원하고, 어, 자문, 자문위원들하고 그 위원회 활동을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또, 또 그 과정에 공직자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가지고 잘 마무리됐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우리 그 인수위에 파견 나온 우리 유재현 팀장님, 황대규 우리 주무관님, 어, 쉬는 날도 없이 그 이십 일 동안 음, 수고 많이 해주신 데 감사드립니다. 오늘 그 보고회 목적은 그 중간 보고는 우리가 이제 백 시장님한테 보고는 드렸습니다. 드렸고 그때 또 자세히 보, 보고 못 드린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백서가 발간된 이후에 아마 시장님께서 또 백서를 보실 시간도 없으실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런 핵심 내용만 보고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음, 당초에는 이제 실과장님들만 모시고 할까 하다가 또 부시장님 참석하신다고 해가지고 국장님들도 모셨고요. 더불어서 오늘 시장님까지 같이 모시게 됐습니다. 예. 백서 내용은 제가 별도 나눠드릴 목차가 있습니다. 목차 한 장짜리. 백서 내용은 이제 그 목차에 있는 그대로 그 내용인데요. 오늘 보고 드리는 내용은 백서에 있는 내용을 다 보고 드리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 그 현안 검토상 중점 과제하고 그 일반 과제, 그 다음에 추가 공약, 그것만 골라서 오늘 보고회를 하는 거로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저희 보고회 끝난 다음에 또 시장님께서 업무 보고가 계시기 때문에 보고는 한 시간 정도로 간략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십, 이십 분 정도 뭐 대화 내지는 질문 받고 또 회의를 종료하는 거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까 시장님 말씀 끝날 때는 박수 있었는데 위원장님 박수가 없네요. 예, 다음은 이봉원 위원님께서 인수위원회 운영 결과에 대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네, 보고는 그 뭐 우리 위원님들이 각자 그 분과별로 좀 보고를 하면 좋았는데 시간 관계상 그렇게는 못하고요. 제가 그 전체적으로 보고를 드리고 중간에 아니 나중에 질문 받는 거를 이렇게 하고, 제가 저기 보고가 좀, 좀 부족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위원님들이 보충으로 어, 설명을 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보고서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쪽의 위원회 운영부터 그 쭉 가셔가지고, 음, 국가위 활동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십일 쪽 현안 검토사항부터 보고드리겠습니다. 현안사항 검토는 이제 중점과제로 되어 있는데요. 그 일본의 그 탑석, 민락, 서울 직결 광역철도는 이건 중점과제가 아니고 이제 위원회, 특별위원회 과제인데, 어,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이럴 때는 말씀드리고요. 그 내용을 설명드리면 그 광역철도 신설 관계는 그 건교부에서 사업비 심의가 지난 유월, 유월 달에 며칠이죠, 그때가? 유월 며칠 날 이제 심의 절차가 돼서 이거는 뭐 원안대로 추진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제 그렇게 판단이 됐고요. 그리고 팔월 중에 광역철도 기본계획 승인이 예정돼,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탑석, 민락, 서울 직결을 위한 최적의 대안을 발굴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이제 배경을 설명을 드리고요. 정책 대안으로는 그 경기도지사 당선 공약인 지티엑스 이 노선하고 연계해서 철도 미연결 구간인 탑석, 민락, 서울 직결 구간을 세 대의 최적 대안으로 어, 제시를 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십이 페이지 민선 팔 기 조직 개편입니다. 그 효율적이고 능동적인 행정조직을 통해서 빠른 인허가 처리 기능 및 역동성 있는 조직 문화가 개선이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 그 현재 그 저희가 이제 판단하는 문제점은 그 팀이 너무 세분화되어 있다. 팀이 너무, 팀장들이 너무 이제 작은 업무를 가지고 세분화되다 보니까 팀장 한 명에 직원 한 명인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뭐 이해는 됩니다. 보직 육 급 직위를 부여를 해줘야 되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그런 경우가 발생이 된 걸로 이해는 하지만 그 부서 간의 칸막이 현상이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좀 검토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무보직 육 급에 대해서 지금 이제 해소를 해야 되는 건 맞는데 무보직 육 급에 대해서도 호칭, 호칭을 좀 부여하면 어떨까 저희가 그렇게 해봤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인사계의 인사팀의 차석이 육 급이다 그러면 뭐 인사 이 팀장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는 경우에 그래도 보직을 받을 때까지는 팀장 호칭을 쓰니까 그래도 조금 위안이 되지 않겠나 싶어서 그 넣어봤고요. 그 개선 방향은 민선 팔 기 그 정책 방향하고 시정 방향을 연계시킨 행정 조직 개편이 필요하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새로운 행정 수요가 있을 겁니다. 어, 이런 수요에 맞게 행정 조직도 개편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능률적인 업무 처리를 위해서는 기구의 통폐합이나 신규 조직을 해서 그 시정 방향하고 맞게 그 조직을 이끌어가지 않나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다음에 이제 공무원 정원 기구 검토인데요. 정원은 정부의 계획이 정원을 증원하지 않는 상태에서 어, 행정조직을 운영하는 거로 그렇게 어, 정부 정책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 포천시도 조직 개편을 함에 있어서 정원은 증원하지 않고 현재의 인원 가지고 음, 정원 관리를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느냐는 말씀드리고요. 직제 개편, 개편에 대해서는 그 십삼 쪽부터 보겠습니다. 음. 사 급 직제는 지금 뭐 자리는 없고요. 오 급 직제는 현재 두, 이 개과를 설치했으면 가능, 어, 설치는 가능합니다. 어, 그거는 이제 인사부서에서 판단하실 사항이고요. 기구 신설에 대한 의견은 저희가 인수위원회 활동을 하면서 과설치는 인허가 부서가 설치가 돼야 된다, 그런 얘기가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 그건 뭐 공무원 조직 내에서도 그런 의견을 많이 주셨고요. 일반인들도 그런 말씀을 많이 주셨는데, 어, 저희도 어, 같은 생각으로 어쨌든 인허가 처리에 대한 전담 부서가 어, 설치되어 있지 않나 그런 판단을 했는데, 이거는 뭐 시에서 인허가 부서 설치에 따른 뭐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잘 판단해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팀 설치에 대한 거는 가장 많이 나온 거가 그 외국인 관리 전담팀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포천시의 인구, 외국인 수가 이만 명이 됩니다. 전체 인구 대비 십삼 퍼센트, 상당히 많은 양이죠. 그래서, 어, 전담팀이 좀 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그 외에도 친환경 농업과의 과분리 의견이 있었고, 기술센터의 팀 설치 뭐 이런 의견이 있었는데요. 어쨌든 어, 이거는 뭐 인사부서에서 시장님께서 판단해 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팀 설치할 적에 유사기능을 어, 좀 판단을 해가지고, 음, 팀장 한 명에 직원 한 명이 되는 좀 통폐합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새로운 부서를 신설을 한다든지 팀을 신설한다든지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한탄강 사업소 같은 경우 저희가 현장을 가보니까 진짜 뭐 알고는 있었지만 그렇게 경관도 좋고 개발 가치도 높고 진짜 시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좀 했으면 하는 생각이 많아지고, 한탄강 사업소 같은 경우는 그 종합개발 계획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 장기 뒤에서 나오겠지만 이제 국가정원 추진하는 것도 좀 검토를 한다 그러면, 어, 경기도로부터 어, 사 급 한시정원을 좀 개정을 받아서 그 직제를 좀 보강해서 어, 업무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그 직장 분위기 혁신을 위한 수평적 조직 문화, 어, 이거는 사실 이제 책임 행정하고 화합하는 분위기를 이제 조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의견을 냈는데요. 그 주무관, 팀장, 과장, 국장이 원팀이 돼야 되는데 실제 지금 밖에서 뭐 이렇게 일반인 느끼는 거는 전부 따로따로 각자의 자기 업무만 한다. 뭐 주무관이 하는 업무에 대해서 팀장이 뭐 이렇게 컨트롤 하려고 그러지도 않고 팀장은 팀장대로, 직원은 직원대로, 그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수평적 문화 조성이라는 말은 그 그냥 뭐 위계질서, 개선 조직이 없애지는 그런, 개선 조직을 없애자는 그런 말은 아니고 소통을 많이 해가지고 진짜 수평적인 문화, 서로 대화를 할 수 있는 공무원 조직 문화가 형성이 됐으면 좋겠다 해서 수평적 조직 문화 형성이라는 말을 좀 써봤습니다. 그 다음에 십사 쪽에 청사 증축 관련입니다. 현재 이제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에 청사를 증축하고 있는데요. 이게 제가 판단해 보니까 그 지금 오 층 증축해서도 또 사무 공간이 부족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대안으로는 그 청사 일 개층을 증축하는 방안, 그리고 이제 증축을 하면서 제삼 별관을 추가로 철거하고, 삼 별관도 리모델링 비용이 아마 그 지금 아마 예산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리모델링 비용을 거기다 들이는 게 아니고 증축 증축하는 데다가 사업비를 쓰는 게 어떠냐 그런 의견을 냈습니다. 이 안은 이제 이 계층을 증축하는 방안인데요. 요거는 이제 청사 면적이 초과가 되기 때문에 행정 절차가 좀 장시간 걸리기 때문에 예, 이건 일 년 이상 지연이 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안을 선택하시든 이 안을, 이 안을 선택하시든 예산 투자 대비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청사 면적을 충분히 확보를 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네 번째, 한탄강 홍수터 국가정원 지정입니다. 음, 그 추진 배경은 한탄강을 이제 관광지로 개발하기 위한 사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있는데 이게 이제 종합개발계획만 돼 있고, 어, 사실 이제 면적은 대규모로 광활한데 사실 뭐 사업비도 많이 들고 뭐 사업비 확보도 어렵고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래서 종합개발계획은 종합개발계획대로 가면서 장기적으로 봤을 적에 한탄강 홍수터, 그러니까 그 일대는 중리, 중일리 그 교동마을인가요, 거기가? 어, 거기 있잖아요. 거기 터가 백삼십만 평인가 된다고 합니다. 거기를 국가정원으로 지정을 해서 하면 일시에 사업비 확보도 쉽고 그 다음에 개발도 어, 용이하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안을 냈고요. 그 기대 효과로는 그 국가정원이 지정이 되면 이천만 수도권 시민의 아마 최고의 관광지가 되지 않겠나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가 사업으로 하니까 사업비 확보도 단기간 내에 확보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개발도 빨리 끝낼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어, 그거로 인해서 포천의 획기적인 발전의 계기도 마련하고, 또 그게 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국가정원 세계박람회를 개최를 한다고 하면 철도나 고속도로를 철원까지 연결하는, 어, 그런 국가지원 사업도 가능하지 않겠나, 어, 그렇게 얘기를 판단을 했고요. 또 아울러서 그 홍수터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홍수터 외 지역에 대한 지구단위 계획을 변경을 해서 민자 유치를 한다면 동시에 주변이 음, 엄청, 음, 크게 발전하지 않겠나, 그런 계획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쪽에 역세권 개발 사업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전철 뭐 칠 호선 연장 사업이 지금 계획, 음, 계획되어 있고요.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 제이 순환 고속도로가 되면, 어, 교통 인프라가 확충이 되기 때문에 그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개발 계획을 수립을 해서 계획적으로, 어, 역세권 개발을 해야지 않겠나 싶어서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쪽에 문화예술이 흐르는 포천천, 포천플레이 조성 사업입니다. 이거는 우리시 중심인 이제 포천천을 자연 친화적인 친수공간으로 조성을 하기 위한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기대 효과로는 그 친수공간을, 어, 문화 예술 공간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또 시민들이, 음, 포천천 방문객들에게, 어, 지역을 명소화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 될 거라고 판단을 해서, 음, 사업을 과제로 냈고요. 그다음에 십팔 쪽에 청성산 공원화 사업이 되겠습니다. 청성산 일원을 포천시의 역사 문화의 중심지로 세계적으로 개발하기 위한 사업이 되겠습니다. 어, 지역 내 인근에는 의료원도 유치하고 포천 역사관도 건립을 해가지고 포천시 그 청성산을 중심으로 해서 공원화 사업을 좀 속도감 있게 추진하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의견을 냈고요. 어, 기대 효과는 청성산 일대를 그 시민들의 어, 휴식 공간으로도 어, 제공할, 제공할 수 있어서, 어, 이 사업이 추진되면, 음, 상당히 좋겠다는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십구 쪽에 첨단 기업 유치가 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가 됐고요. 전자, 신소재, 바이오 등 고부가가치 그 사업들을 그 유치를 해가지고 지속가능한 경제 기반을 구축하는 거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이 사업은 경기도지사께서도 그 첨단 산업을 유치한다는 공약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공약과 연계를 해서, 어, 포천시에 첨단 기업을 유치를 한다고 하면 지역 경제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 쪽이 되겠습니다. 친환경 도시 조성을 위한 도시계획 재정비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현재 되어 있는 도시계획을 좀 재정비를 해가지고, 어, 자연환경이나 경관, 생태계, 녹지공간 등을 좀 정비를 하면서 환경오염 예방에 주력한 계획적인 도시계획이, 어, 수립해야지 않겠냐 하는 의견에서 했고요. 어, 아울러서 도시계획을 입안할 적에 포천시 세무서 이전 계획도 그 부지 확보 방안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어, 세무서를 저희가 이제 이 활동 기간 중에 방문을 했는데, 어, 부지를 확보해주면 어, 이전을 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고요. 면적은 뭐 한 천, 아니 그냥 그 삼천 평 정도, 삼천 평 정도 면적이 필요하다고 그런 생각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음, 도시계획을 다시 재정비해가지고 진짜 난개발을 예방하면서, 어, 도시를 아름답게 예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쪽에 도시가스 확대 공급 사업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사실 시민들의 연료비 부담을 경감하고 균형 있는 도시 발전을 위해서 도시가스 보급을 확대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시의 그 보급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어, 경기도 평균이 팔십사 퍼센트인데 거기에 훨씬 못 미치고 있기 때문에, 음, 지금 도시가스 취약 지역에 가스를 공급할 수 있는 방안을 좀 검토해가지고, 어, 도시가스 공급을 좀 확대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냈습니다. 그다음에 이십이 쪽에 신평 집단화단지 에스알에프 건축 단일화입니다. 현재 그 신평일이 집단화단지에서 사용 중인 에스알에프 스팀 보일러 사용을 중지하고 주식회사 지에스 포천 그린에너지에서 스팀 공급 시설로 열원을 단일화해가지고 대기질 및 주변 환경 개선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정책 대안으로는 현재 인가된 에스알에프 사용업체에 대해서 주식회사 지에스 포천 에너지의 스팀 공급, 사, 음, 공급 사용 시 발생하는 연료비 차액, 음, 보전 등 적극적인 시책 등을 좀 해결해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음, 굴뚝을 단일화해야만이 그 일대, 신평 일대의 그 생활환경이 개선이 되고 대기질도 개선이 될 겁니다. 적극 추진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쪽에 일반 과제입니다. 이거 일반 과제는, 어, 현재 시에서 하고 있는 사업들 중에서 우리 위원님들이 분과별로 그 업무를 검토한 내용 중에서, 어, 요거는, 어, 이렇게 좀 개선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낸 겁니다. 그 일반 과제는 사실 더 양은 많은데요. 그 중에서 일부 의견만 오늘 좀 발제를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가 되겠습니다. 첫째, 도시공사 운영 내실화가 되겠습니다. 우리 이제 포천의 도시공사가 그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출범을 했습니다. 유월 출범을 했는데요. 지금 이제 그 좀 저희가 내부적으로 판단할 적에는 그 좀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서 인력이나 예산, 조직이 좀 재검토가 필요하다, 그런 의견을 냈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그 행정, 행정안전부 공사 설립 기준에 따르면 우리 포천시의 도시공사는 인원이 그 팔십 명이 안 됩니다. 지금 문화, 반오 문화, 아, 반오 아트홀로 열 명이 이동됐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백오십 명 이내는 일 본부 체계로 운영을 하도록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 포천시는 삼 본부 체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서 지금 행정안전부의 공사설립 기준에 지금 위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상적으로 재검토가 돼서 재정도 건전하게 집행을 하고 방만한 운영이, 음, 좀 예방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보수 체계도 다른 데는 이제 성과 연봉제를 도입을 하고 있는데 우리 포천시만 아직까지 그 급여 보수 체계를 좀 운영을 하고 있어서 이것도 타단체와 좀 같게 성과 연봉제로 좀 운영을 해야 하지 않겠나 그런 의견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십사 쪽에 규제개혁을 통한 그, 그 지역경제 발전인데요. 이게 이제 그 인허가 업무하고도 이제 관련이 많은 내용인데, 그 우리가 이번에 인수위 활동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얘기가 포천은 규제가 너무 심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효과가 안 난다. 어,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고, 또 법보다도 조례상으로 규제를 좀 강화해가지고 어, 뭐 인허가 절차를 받는데 애로사항이 많다. 뭐 재산상 규제로 인해서 뭐 불이익을 받는 경우도 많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그것도 어, 규제를 좀 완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에 대해서는 규제를 완화해서 어, 개인들이 그 재산권 행사에 음, 피해가 없도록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